이번 주는 스윙이죠. 스윙 중에서도 지금 우리가 백이십 선 재돌파. 지금 보면은 백이십 선 재돌파 보면은 역배열에서 재돌파하는 거 보면 최근에 루미마이크로 이게 완전 대박이었죠. 잘 보시면 차트를 좀 크게 합시다. 자, 백이십일 선 뚫고 눌러줬다가 다시 뚫을 때 이날 들어갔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백 퍼센트 먹었지, 백 퍼센트. 물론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 아니더라도 대부분의 종목이 백이십일 선에서 역배열이, 이건 정배열이구나. 역배열 상태에서는 백이십일 선에서 이렇게 돌리는 차트가 나오죠. 얘는 뭐니? 남화산업도 잘 보시면 가기 전에 똑같았어요, 얘도. 그쵸? 백이십일 선 위로 뚫었다가 빠지고 뚫었다 빠지고. 자, 여기서 N자로 돌렸죠. 그쵸? 평, 평, 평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일 빨리, 어, 이 기법의 특징은 가장 그나마 빨리 수익을 낼 수 있는, 물론 백이십일 선 뚫고도 흔들어주는 개미들도 많, 아니 세력들도 많아요. 그거는 견뎌야지. 응? 남화산업 보세요. 백이십일 선 뚫고 나서 세 달 동안 흔들더니 올라가잖아. 근데 여러분들이 알, 알아야 될 게 뭐냐면, 저기서 오랫동안 쉐이크구나에서 오랫동안 흔들면 흔들수록 어떻게 된다? 더 잘 가. 왜? 이게 흔드는 게 매집이거든요. 여러분들 막 흔들면서 개미들 턴다는 거 뭐예요? 털고 개미들이 턴 주식을 다시 받아 먹는 거예요. 이게 매집이 되는 거죠. 백이십일 선 위에서 이렇게 흔들면서 와리가리 하면서 흔드는 애들은 엄청나게 갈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거를 꼭, 음, 알아두시고요. 오늘은 이어서 검색식 해볼게요. 자, 어제 이어서 검색식을 하는데 어제 거 다 지워졌어. 저장 공간이 없어서 다시 해볼게요. 다시 시작해볼게요. 자, 보면은 기술적 분석에서 어, 주가 이동 평균에 들어가서 일단 이전에 백이십일 선을 뚫었을 때 상세 이동 평균 돌파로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죠. 음, 근데 여기가 단점이 뭐냐면 삼십 봉 밖에 안 돼. 삼십일 봉으로 하면 안 올라가죠. 삼십일 봉을 딱 치면 음, max가 삼십이야. 이건 왜 이렇게 많은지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. 자, 요거를 그러면 오 봉전 기준으로 바꾸면 조금 낫겠죠. 그렇죠? 오 봉전 기준. 음, 물론 일 봉전 기준으로 해도 되고. 아니면 제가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자, 요거를 오 봉전, 음, 일 봉전 기준으로 일단 하고요. 음, 이십 봉씩 나눠 할게요. 그냥 이십 봉씩. 일 봉전 기준 이십 봉. 골든크로스가 일 이평이 백이십 평을 추가 하나 하고 또 만드는 거예요. 자, 꿀팁. 이십 봉이니까 일 봉전이니까 그 더 전으로 가면 뭐예요? 이십일 봉전이겠죠. 이십일 봉전 기준으로 이십 봉 이내에 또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사십 봉 정도 할 수가 있죠. 어, 요거를 추가를 또 하면 그 다음에 오월로 가면 음, 자, 육백팔십이. 음. 그쵸? 그러면은 어제부터 사십일 봉인가 전까지, 어, 할 수 있는 거, 그쵸? 어, 요렇게 구할 수가 있죠. 음. 자, 그 다음에 어제 했듯이 오늘은 백이십일 선을 뚫어야 되는데 어제는 백이십일 선 밑에 있어야 되죠. 그건 돌파로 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비교로 해서 일 봉 전에는 백이십일 선 밑에 있는 걸로 가는 거예요. 백이십일 선보다 밑에, 밑으로 갑시다. 밑으로 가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해서 오늘은 백이십일 선보다 위에, 그쵸? 어, 위에 같거나 크거나 같다로 하면 되죠. 아, 자, 요렇게 하면 열세 종목이 떠요. 요렇게 백이십일 선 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거, 그쵸? 음.
대유 안 대유. 음, 그쵸? 어. 요거로 이제 완성된 검색식은 음, 어, 그 뭐야 특강 때, 다음 달 특강 때, 어, 숙제를 하신 분들, 그런 분들한테 드려요. 어우, 대유 갑자기 날아가네. 대유 안 대유. 자, 일단은 종목을 볼게요. 여기까지 검색식은 하고, 오늘 간 종목도 몇 개 보면은 금호이치 같은 경우도 보시면, 예, 아, 요거는 바로 갔네. 자, 데일리 블록도 보면은 여기서 바로 뚫었지만 이렇게 눌러주고 다시 돌파하죠. 요런 것도 잡을 수 있어요. 음. 그 다음에 이런 거, 이거는 뭐 어제 윗꼬리로 뚫었지만 윗꼬리를 뚫고 다시 가는 것도 가능은 하죠. 음. 그 다음에 대유. 음, 대유는 여기서 흔들고 또 올라가네요. 스타모빌리티, 성화. 자, 이것도 보시면 아시안 아이디티도 잘 보시면 어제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윗꼬리로 일단, 일단 뚫었었죠. 여기서도 한번 뚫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상한가로 날아갔어요. 그쵸? 어. 그러면 요건 장중에 잡았으면 바로 여기서 잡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세력주를 여러분들이 빨리 잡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제이웨이도 보세요. 이 뚫었다가 밑으로 갔다 재돌파했죠. 그럼 재돌파한 날 잡는 거야. 물론 이거 근접할 때 잡을 수도 있어요. 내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옆으로 이렇게 천천히 가는 애들은. 하지만 이렇게 빵빵빵, 음, 뚫고 떨어지고 하는 애들은 재돌파할 때 잡으면 이렇게 가는 거야. 그러면 제이웨이 같은 경우도 벌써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. 음, 그런 거지 뭐. 인상가 상 갔어? 아직 상은 안 갔네. 자, 인상가 같은 경우도 보시면, 음, 인상가는 뭐 크게 안, 안 흔들었네. 그쵸? 어. 근데 인상가는, 예, 인상가도 하루 음봉 나오고 여기서 갔죠. 미래 에스씨아이, 제이웨이.
신라에스지. 신라에스지도 보시면, 자, 요 부분을 보면, 잘 보면 백이십일 선에서 뚫었다가 눌렀다가 돌리죠. 어, 그러니까 이게 백이십일 선의 마법이에요. 음, 이 기법은 여러분 나오는데 많이 없어요. 보통 하면 뭐 육십일 선, 이십일 선 얘기하지 세력주를 백이십일 선으로 잡는 거 들어보셨어요? 어, 요거는 이제 제가 쓰는 몇 가지 방법 중에 하나고, 어, 그러니까 다른 데서는 아마 많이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, 아마. 저는 이백이십사, 이백오십일 선 이런 거 잘 안 써요. 세력주는 백이십일 선으로 충분히 이렇게 잡으실 수 있다는 거. 예. 이렇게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검색식을 가지고, 어, 오늘 가르쳐드린 검색식을 가지고 무조건 매매하지 말고 연구를 해보세요. 연구를. 어? 연구를. 그리고 훈련을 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방송국에 오셔서, 어, 일단 구독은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스윙 훈련 게시판에다가 저렇게 올려주시는 분은 다음 달 둘째 주 수요일 전에, 어, 열 개 이상만 올려주시면 꼭 매매 안 해도 상관없어요. 올려주시는 분한테는 목요일날 밤에 특별히 요 기법에 대해서 특강을 또 해드려요. 그러니까 많이 참여해서 네, 그때 특강을 꼭 듣도록 하세요. 그럼 검색식도 조금 더 진화된 검색식으로 검색 팁도 알려드리고 하니까 아시겠죠? 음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은 검색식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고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이 기법은 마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